3, 3, 5 걷기 운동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양예배 자세라고 하는 것은 요가에서 하고 있는 12가지 동작을 이제 반복해서 하는 24 동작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요것은 이제 3 내지 9세트 정도 해주고요. 그리고 5가지 기본 운동을 3 내지 9세트 한다 해서 여기에서 발목 펌프 운동, 의자 자세, 낮은 보트 자세, 메뚜기 자세, 엎드려 팔굽혀펴기, 요 5가지인데 요것은 기본적으로 근력을 키우는 자세가 되겠어요. 이 발목 펌프 운동은 장딴지 근육을 강화시키고, 의자 자세는 대퇴사두근을 강화시키고, 낮은 보트 자세는 상복근과 하복근을 동시에 강화시키고, 메뚜기 자세는 허리 근육, 척추 기립근을 강화시키는 수련이고, 아울러 대둔근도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엎드려 팔굽혀펴기는 이제 그 상체에서 이제 대흉근이라든가 이런 그 근육을 강화시킬 수가 있고요. 자세한 것은 뒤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3, 3, 5 걷기 운동은 호흡 수련을 마치고 나서 집 밖으로 나가서 하는 겁니다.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나 가지고, 그리고 3분간은 숨이 찰 정도로 빠르게 힘차게 걷고, 3분간은 산책하듯이 걷기를 5번 반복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30분이 지나거든요. 그래서 유산소 운동은 20분 이상 해야 되기 때문에 3, 3, 5 운동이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하는 항법으로는 아주 적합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 3, 5 걷기 효과를 말씀드리면, 이제 밤에 주로 분비되었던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과 이제 밤낮을 주기로 균형을 이루고 있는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이것이 분비 이제 하기 위해서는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고 이제 걷기 운동을 아침에 하기 때문에 이때 이제 잘 분비가 된다고 하는 것이고요. 이제 세로토닌이 분비된 만큼 밤에는 멜라토닌이 분비가 돼서 음양이 조화가 이루어져 가지고 밤에는 잠 잘 자고 낮에는 활기차게 활동을 하면서 심신이 안정이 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숨이 찰 정도로 걷는 것은 교감신경을 각성하고 산책하듯이 걷게 되면 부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자율신경계가 균형을 이루게 해가지고 심신의 안정과 자기 조절력을 키우는데 도움을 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온열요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온열요법은 실습에 대해서는 뒤에 가서 다시 설명을 드리고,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론적인 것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온은 항상성과 관련돼 가지고 인체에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인간은 그 항온동물이라고 하죠. 36.5도.
그래서 이제 신체 변화가 있으면 뜨거워도 병, 차가워도 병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것이 항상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데 36.5도 플러스 마이너스 6도씨가 적정 범위고요. 개인차에 따라서 체질에 따라서 이제 낮은 체온 약간 36.1도 정도에서 편안한 사람이 있을 수 있고 36.6도 정도 돼야 편안한 사람도 있고 사람마다 그 차이는 있습니다. 그 정상 범위 안에서. 그래서 정상 범위를 벗어나지 않은 데에서 개인차에 대한 측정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래서 무조건 높다고만 좋은 것도 아닙니다. 여기 체온이 1도만 올라가도 인체 면역력은 높아지고 대사력은 증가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것은 저체온인 사람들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35.8도라든가 이렇게 저체온인 사람한테 해당되는 얘기지, 36.5도인 사람이 1도가 올라가면 37.5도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미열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새겨서 들으셔야 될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체온인 경우 체온을 1도만 올려도 면역력이 30% 이상 향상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것은 여기 앞에 이제 말씀드린 그런 내용입니다. 1도씩 올라가면 면역력이 500% 증가한다. 내려가면 30%가 감소한다. 이런 얘기인데 이것이 무조건 좋은 거는 아니라는 것을 먼저 머릿속에 넣으셔야 됩니다. 평상시 건강할 때 내 체온이 36.3도면 36.3도가 적정선이지 이게 37.3도가 돼서 면역력이 500% 올라가는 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런데 체온이 35.8도나 35.9도다 이렇게 이제 정상 체온보다 낮아졌을 때는 1도씨를 올려야죠. 그래야 면역력이 이렇게 높아지고 이제 향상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체온의 변화에 따른 신체 변화입니다. 이 나이에 따라서 이렇게 체온이 좀 달라요. 그래서 노년기가 되면 체온이 낮아지기 때문에 이 노년이 돼서 체온이 낮아졌을 때 1도씨를 올리는 것은 아주 중요한 그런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 36에서 35도 정도면 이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29도에서 26도씨가 되면 심장박동이 불규칙하고 이제 의식불명이 이제 이루어지고 그러면서 부종과 폐에서 피가 나오면서 사망하게 되는 이런 경우가 되겠죠. 한 33도만 돼도 근육이 뻣뻣해지고 기억상실하고 환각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체온이 낮은 것도 문제지만 또 높은 것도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건 발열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잘 몸 상태를 봐가면서 이제 정상 체온을 유지하도록. 그리고 유년기에는 체온이 좀 높아요. 장년기에는 한 36.5도, 노년기에서는 이렇게 35.5도에서 36.5도 이렇게 떨어지는데, 노년기에는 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제 질병에 걸리는 두 가지 원인, 저체온증 말씀드렸죠. 그리고 저산소증, 저산소증도 질병 원인이 되죠. 왜냐? 산소가 죽으면 에너지를 만들어내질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에너지를 만들지 못하면 면역력이 떨어지죠. 그 백혈구와 활동력이 떨어지고 백혈구 수가 이제 감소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체온과 건강은 매우 중요한 그 관련성이 있고, 저체온증은 임상적으로 중심 체온이 35도 이하로 떨어진 상태, 이때는 1도씨 이상 충분히 높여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겠죠. 자, 온열요법의 효과, 면역력 증가, 조금 아까 말씀드렸죠. 백혈구와 체온 관계, 그리고 독소 배출, 땀으로 이제 독소를 배출해낼 수도 있는 것이고요. 해독작용, 차가워서 순환이 안 돼서 이제 발생할 경우 혈액순환을 도와주죠. 이제 혈관도 이완시키고 순환도 도와주고 심장 박동도 올라가고 교감신경이 작용하기 때문에 통증도 완화되고 순환이 잘 되니까 체동무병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체중 감량, 이제 지나치게 비만인 사람들은 체온이 좀 낮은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신진대사가 잘 안 이루어지고 에너지 대사가 안 이루어지고 에너지 소모량이 적기 때문에 체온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체온을 높여주면 열 에너지로 에너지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체중을 감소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원적외선 방사체라고 하는 것은 온열 기구에 대한 설명입니다. 세라믹이라고 하는 기구나 이제 재료를 얘기하는 거죠. 메디스톤이라고 하는 재질이 있는데 여기에 열을 가해서 원적외선을 이제 방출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적외선의 열의 효과는 혈액순환을 촉진해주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만성질환에 효과적이고 조직의 재생력 증가에 도움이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는데, 이 원적외선의 열은 이제 체내 심층부의 온도를 상승시키고 모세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촉진한다. 그래서 신진대사를 전체적으로 활성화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로회복, 건강증진, 만성질환에 효과적이다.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열이 있어서 만성질환이 있는 분이 있고, 이제 체력이 저하돼서 만성질환으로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체력이 저하되고 체온이 저체온으로 되어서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자연치유력, 조직의 재생력을 높인다고 하는 것은 콜라겐의 조직 활동을 증가시켜서 피부의 탄성 및 조직의 재생력을 증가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메디스톤이라고 하는 그 온열 효과를 일으키는 도구는, 재료는 전자파가 없고 지속적으로 발열이 가능하고, 이제 원적외선 특성이 그거죠. 심부까지 깊숙이 열을 전달해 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열이 천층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심부까지 전달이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 원적외선을 쏘면 계란이 속은 겉은 뜨겁지 않은데 속은 뜨겁게 이렇게 가열이 되는 이러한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란 같은 거 이제 원적외선 그 찜질방에 갖다 놓으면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죠. 이제 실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인데, 실습은 네티에 대한 실습, 그리고 3, 3, 5 걷기, 중강도 유산소 근력 복합 요가 수련,